네, 이번 시간에는 C 언어를 빠르고 쉽게 배우기라는 제목으로 어, 제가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C 언어가 워낙 복잡하고 또 배우는 데서 보통은 한 학기 내지는 일 년 정도가 필요한데, 이번 시간에는 약 한 시간 반 이내에 C 언어의 기초를 다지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들어가는 문장을 하나 보도록 하죠. 어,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. C 언어를 배우는 것은 네모네모보다 쉽다. 자, 어떤 것보다 쉬울까요? C 언어가 뭐보다 쉽다. C 언어가 가장 어려운 것 같은데 정답은 영어를 배우는 것보다 쉽다. 자, 여러분이 공감을 잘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영어 배우는 것보다 C 언어 배우는 게 왜 더 쉬울까? 제가 간단한 근거를 한번 어, 제시해 보겠습니다. 보통 언어라는 게 의사소통하는 도구죠. 프로그래밍 언어라는 거는 컴퓨터와 어, 인간인 나, 프로그래머 사이에 의사소통하는 이제 도구입니다. 일반적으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의사소통하는 도구를 보통 자연어라고 하는데, 그 자연어는 영어 같은 경우는 어휘수가 New Oxford Thesaurus of English 안에 보면 육십일만 육천 개, 우리나라 한글 두산동아세 국어사전에는 십사만 칠천칠백 개 정도가 있습니다. 사용하는 단어 누구든지 이해할 수 있고, 뭐 누구든지는 아니지만 대다수 사회가 어, 협의해서 이해, 이해하는 거죠. 그런데 C 언어는 어, 미국 표준인 안시 C 같은 경우는 어, 약속한 단어, 키워드가 서른두 개, 자바는 마흔여섯 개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어휘 면에서 볼 때는 영어보다 C가 훨씬 쉽죠. 네, 영어는 배워도 배워도 끝이 없는데 어, C는 배우는데 끝이 있죠. 어, 그런 면에서 어, 이 영어보다는 C가 훨씬 더 쉽다. 어, 이렇게 예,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 도로 표지판을 잠깐 보시겠어요? 음, 쭉 직진하는 것도 막혀 있고요. 좌회전도 막혀 있고 우회전도 막혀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어, 영어나 한글은 배워도 배워도 끝이 없지만 C 언어는 배우는데 끝이 있다는 거를 이 도로 표지판이 나타내 줍니다. 음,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할 거는 얘는 배워도 배워도 끝이 없다가 아니라 C는 배우면 더 이상 배울 게 없다. 어, 그런 언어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
자, 프로그래밍 언어를 공부할 때의 학습 곡선인데 이건 이제 제가 경험상 만들어낸 겁니다. 자, 공부하는 시간 있죠. 학습 시간. 그 다음에 시간에 따라서 그 언어에 관한 실력이 쌓이겠죠. 보통 이제 우리가 기대하는 거는 이렇죠. 어, 시간을 많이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어, 실력이 늘기를 바라는데 실제 체감 곡선은 그렇지 않습니다. 공부하면 올라가는 것 같은데 어느 순간에 떨어지고 다시 올라가는 것 같은데 떨어지고, 이 떨어지는 순간순간을 프로그램 language 공부할 때 고비라고 부릅니다. 예를 들면 잘 공부해 오다가 갑자기 포인터에서 개념을 못 잡아서 떨어지고 파일 입출력에서 개념 못 잡아서 떨어지고 이런 거죠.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끝이 있기 때문에 어느 순간인가는 이렇게 올라갑니다. 드디어 득도하는 그런 시간이 오게 된다는 이야기죠. 네, 그렇습니다. 지금까지 나는 생각하는 것만큼 C 언어에 대해서 결코 노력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죠. 끝까지 공부해 본 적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. 자, 이런 영화가 있습니다. 아마 여러분들이 보지 않았을 가능성이 큰데 주유소 습격 사건이라는 영화인데 이 얼굴 보시면 음, 알 수 있는 그런 주인공들이죠. 그 주인공 중에서 요 두 번째, 왼쪽에서 두 번째 있는 친구가 유오성이라는 친구입니다. 지금은 이제 중년 노년으로 나오지만, 자, 그 네 명의 양아치들이 이제 벌이는 이야기인데, 어, 이 친구는 이제 싸움을 벌일 때, 예, 여러, 여러 어, 갱단끼리 이제 싸움을 때, 음, 특징이 있었습니다. 특징이 뭐냐면 난 한 놈만 패. 그 상대편 중에서 딱 한 사람만 잡아서 그 사람만 끝까지 쫓아가서 때리는 거죠. 결국 그 사람이 항복을 합니다. 영화 중에 그런 대목이 나와요. 난 한 놈만 패. 자, 프로그램 language도 똑같아요. 여러분들이 많은 language가 있지만 하나만 잡아서 여러분들이 자신을 가질, 자신감을 가질 때까지 공부하는 게 최고의 지름길입니다. 그래서 C 언어를 처음부터 끝까지. 그리고 또 이 오선지에 보시면 여러 음표가 있지만 반복하는 도돌이표. 계속 반복하는 거죠. 어, 여러분들이 C 책을 하나 괜찮은 책을 골랐으면 그 다음 C 공부를 또 할 때 다른 책을 사지 마시고요. 같은 책을 보세요. 반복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래야만 C의 전체적인 구조를 알 수 있고, 특히 새로운 language를 공부할 때는 같은 책을 여러 번 보는 게 효과적입니다. 반복은 최고의 학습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 염두에 두고 이제부터 C 언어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